진짜 지금하고 다르다. 음. 음. 하얀 아, 해 보인다. 오 양식장 있었네. 김양식장이네. 음. 광안리 옛날에 양식장 있었어? 아. 누나 딱 중학교때예요. 음. 지금 모습부터 조금 익숙한 어, 해수욕장의 모습, 모습이네요. 한혜씨 어. 누나 중학생때 저렇게 입고 음, 하셨을거야 그래, 우리 교복 입고 가가 지고 그렇게 발 담그고 그랬어. 아니, 저거 팬티까지 다 젖어가지고, 집에 어떻게 가려고? 저땐 저랬다. 여기는 50여 척의윈드스핑이 원색의 물결을 이루고 있는 부산 광안리 앞바다입니다. 이곳에는 전국에서 모인 향 스포츠 동호인들이 큰 파도를 가르며 힘과 기를 겨루고 있습니다. 예외도 되게 많이 했던 것같아 예전에. 어, 그러니까 요새는 성정에서 많이 하는데 예. 예전에는 광안리에 윈드서핑이 있었다고 해요. 어. 아니, 심지어 도서관도 있었네. 네. 바닷바람 맞으면서 이 기실. 내가 돌아가 저랬어? 아, 어, 옛날이요. 진짜 옛날이다. 아니 지금 모습하고 너무 달라요. 너무 다르다. 정말 <목소리도> 많이 <목소리도> 바뀌었구나. 무서, 여기에서만 꼭 타가다라고 불렀던 것 같아. 아, 다른데 는비스코팡팡인데저때 어, 어. 이게 한 바퀴 딱 돌면 동전 우르륵 떨어지는 소리잖아. 맞 바람직히 은근 무섭잖아. 아 미월드. 미월드, 미월드. 아우 아니 참 여백의 미가 있다. 옛날 어. 화면 보니까 광안리가 지금은 진짜 번쩍번쩍번쩍한데. 아, 그렇죠. 하 아, 이게 뭐랄까 서핑도 하고 그죠. 아배 타는 거. 어 배도 타고. 배 타고 막. 아, 저 바다에서 배 타는 거 쉽지 않을 텐데. 너, 진짜 배야. <laughs> 이약물고탄 거야 너, 그냥. 진짜 뭐 모터 하나 없잖아. 생 발로 져야 돼. 그러니까. 네. 그리고 나 너무 놀랐던 게 어. 광안대교가 없어. 그래. 음. 어. 그리고 약간 그 해안도로도 음. 너무 낯설지 않아요? 그러니까 지금하고 너무 달라. 어. 음. 저 그런 것도 있었어. 음. 저기 해집 쪽에 강아리 끄트머리에 해집들이 음. 잔뜩 모였는데. 맞아. 여기 이모들이. 음. 맞아. <laughs> 이모들이 완전 좀 이렇게 막. 호객행위라고 해야 되죠? 네, 막좀 막, 세게 했잖아. 어, 그리고 여기서 좀 얘기하다가 다른 이모님하고 얘기한 대로 가면 그렇게 아줌마들끼리 싸움 나고 난리 났었어. 맞아. 좀 셌어. 나 불과 어릴 때까지만 해도 그런 게좀 있었던 것 같아요. 어. 음. 맞아. 그리고 막 거기 보면 막 거의 아쿠아리움이지. 어. 그치, 그치. 어, 하루랑 막 해산물 막 싱싱한 거막 이렇게 막 보면 한참 보고 있고 막 그랬었지. 맞아요. 음.